세상에 멧돼지 보세요, 멧돼지. 와, 지금 와, 저도 이런 경우 처음 봅니다. 와, 논에 저 보세요, 멧돼지가. <laughs> 여기가 도로에 도로를 지금 가다가 지금 집사람이 깜짝 놀랐어요. 지금 좀 보세요, 멧돼지. 와, 우와, 크기는 와, 산림청, 오, 산림청 이거 지금 산불 조심하러 다니는 <laughs> 저분도 놀라셔가지고. 와, 저 멧돼지, 멧돼지. 와, 어떻게 멧돼지가 도로까지 내려오지? 우와, 말도 안 됩니다. 더 당겨 볼게요. 와, 이거 보세요. 와, 절로 갑니다. <laughs> 이 옆에는 자그마한 호수가 있는데, 아, 여기는 또 청둥오리 같은 요런 또 오리들이 유유자적 또 노니고 있습니다. 와, 또 멧돼지 보고 진짜 막 <laughs> 운전하다가 막 저 깜짝 놀랐습니다. 솔직히 저는 처음 봅니다. 처음 멧돼지. 어휴, 막 밤에 보면 무섭겠는데요. 와, 여기 보세요. 청둥오리, 뭐 오리는 지금 막 물고기 잡아먹냐고 막 신났습니다. 동네 개들도 멧돼지가 나타나니까 막 짖네요. 어휴, 신기방기해서 <laughs> 순간 포착을 했습니다. 와.